안녕하세요. 다섯 살 지율이 엄마입니다. 저희 애는 주변의 또래애와 다르게 아직도 손가락을 빨아요. 처음에는 잠들기 전에만 빨았는데 지금은 밤낮 구분이 없이 손가락을 입에 물고 다녀서 걱정이에요. 주변에서 장갑을 착용하거나 빨간 약 발라보라고 해서 한번 해봤는데 다 소용이 없더라고요. 맘스팁에서 좋은 방법 좀 알려주시겠어요?
자, 아이들에게 있어서 빨기 행동은 어, 태어나서 아이들이 처음 경험하는 사실 만족감의 원천이거든요. 그래서 태어날 때 이미 빨기 반사 자체를 가지고 태어나죠. 자, 그런데 연령이 증가하면은 빨기 외에 다른 원천을 통해서도 이제 만족감을 얻어야 돼요. 그런데 만일에 계속해서 빨기에만 의존을 한다. 이를테면 손가락을 계속 빤단 말이죠. 또래들에 비할 때요. 자, 그렇게 된다는 얘기는 아이가 뭔가 나를 만족하게 할 수 있는, 즐겁게 할 수 있는 다른 원천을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들이 이제 불안해지거나 이렇게 음, 혹은 되게 무료함에 처했을 때, 그럴 때도 이제 뭔가 만족감을 스스로 유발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빨기 행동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검토할 건 두 가지군요. 하나는 혹시 환경상에서 아이가 불안정을 느끼거나 혹은 이렇게 스트레스를 경험할 만한 일들은 없는지를 검토해서 환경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변화시켜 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빨기를 대신할 만한, 대체할 만한 조금 더 즐거울 수 있는 활동들을 조금 더 제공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훈육이나 양육 과정에서 이를테면은 이렇게 놀이거리 같은 것들을 아이하고 공유하도록 노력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